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죽이이야기 간편한 짜먹는 죽 세트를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호박, 단호박, 흑임자 이렇게 세 가지 맛인데 튜브형이라 즉석으로 뚝뚝 짜서 먹기 너무 간편해. 어린이도 먹을 수 있어서 가족 모두가 즐길 수 있는 간식이지. 맛은 진짜 깊고 부드러워서 간편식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느끼게 해줘. 바쁜 일상 속에서도 건강하게 챙길 수 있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양반 진국 소고기 무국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460g의 푸짐한 양의 진한 국물 맛이 일품이야. 간편하게 데우기만 하면 되니 바쁜 날에도 정말 좋지. 무와 소고기가 아낌없이 들어가 있어서 든든하게 한 끼 해결 가능해. 국물 맛은 깊고 시원해서 완전 별미야. 집에서 손쉽게 즐길 수 있어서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 baro 아워홈 버섯 소고기죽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270g의 파우치가 10개나 들어있는데 즉석에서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완조리 식품이라 너무 편해. 소비기한도 2025년까지니까 걱정 없이 쟁여두고 먹을 수 있어. 부드러운 버섯과 소고기의 조화가 입안에서 살살 녹아 정말 맛이더라고. 간편하게 한 끼 해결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앞으로 자주 애용할 것 같아. 마음에 드니깐 별 5개.